그래, 오늘 새롭게 한번 새로운 다른 바위를 한번 찍으려고 왔었는데, 예전에 여기 사람 잘 안 올라왔었는데 은근히 사람 많이 올라오네 여기. 응? 예전엔 혼자서 좋은 시간을 가졌었는데
여기
이 사람들이 많이 많이 올라와. 근데 여기가 사실
이렇게
저 백운대 인수봉, 선인봉, 신선대, 사패산 쭉 둘러서 수락산 정상까지요.
바위끼리
저기 불암산까지. 옛날에 불수사도보 갈 때 저쪽에서부터 출발했는데 여기가 중간에서 가장 보기에 괜찮은 곳이긴 한데 너무 많이 알려졌어. 너도 나도 그냥 막 올라와. 아, 요거 말이야, 요거. 어? 사실 내가 요거 찍으러 왔거든. 그렇지. 어? 뭐같이 생겼어? 복실이, 눈 감으면 복실이, 그지? 오케이.